우리가 성경을 볼 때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그대로 정확히 바르게 뭐 이해할 때가 대부분이지만 가끔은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쁜 결과를 초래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나 또 많은 다른 것들, 피조물들에게 고통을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노예제도가 있는데요. 옛날에 있었죠. 그걸 보면은 옛날에 교회가 노예제도가 타당하니 노예를 써도 된다, 뭐 이런 논리를 펴서 어, 성경을 얘기했어요. 성경이 노예제도를 인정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셀 수 없는 아프리카의 흑인들이 유럽이나 미국으로 잡혀와서 짐승같이 살면서 노예로 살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성경에서 얘기하는 노예에 관한 이야기를, 노예 제도를 당연히 만들어서 써도 된다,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그렇게 자기 이로울 대로 이기적으로 성경을 해석해서 남에게 고통을 안겨주는 그 태도는 매우 잘못된 것이고 그 어느 것보다도 큰 죄악이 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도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이 잘못 이해한, 오해한 성경 구절 중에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정복하라, 다스리라. 정복이라는 건 뭐예요? 정복이 뭐죠? 정복. 내가 힘으로 다 상대방을 제압해서 다 내 것으로 취하라, 이런 뜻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나라의 지도자들이 옛날에 보면은 이 정복 전쟁을 많이 했어요. 여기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나 또 재물이나 다른 피조물들을 못살게 굴고 어, 죽이면서까지 정복하라 이런 게 아닌데, 뭐 다른 사람들도 그렇지만 특히 기독교인들이 더 앞서서 이 정복 전쟁을 많이 치루었습니다. 그래서 승리했을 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고 막 예배하고 찬양하고 뭐 그랬었습니다. 정복하라는 말의 뜻을 오해한 거지요. 다스리라, 뭐, 다스리는 건 뭐죠? 다스리라, 다스리리라 생각, 저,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예요? 다스린다라고 얘기할 때 왕, 임금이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왕이나 임금은 뭐예요? 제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뜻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다스리라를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내 맘대로 해도 된다. 이게 큰 오해인 겁니다. 성경을 잘못 보는 거예요. 성경을 잘못 보고 실천하게 되면 엄청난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정복하라 다스리라에는 그렇게 나의 이기적인 마음을 취하기 위해서 마음대로 하라, 이게 아니고요. 적당히 나의 이익을, 유익을 취하면서 그들 자체를 돌보고 보호하고 보존하라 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짐승들은 그걸 지켜요. 어떻게 보면 사람이 짐승보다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은 뭐 깡그리 다 죽여서 다 자기 걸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축적해놓고 뭐 몇 날 며칠 몇 달 몇 년 다 먹고 마실 거를 이렇게 준비해 놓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또 막 칭찬해요. 근데 여러분들 뭐 아프리카의 그 정글 텔레비전 프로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사자가 막 그 짐승들을 마구잡이로 잡아서 어디 숨겨놓고 축축해놓고 뭐 일 년 내내 먹나요? 아주 심한 열대 건기에는 배를 쫄쫄쫄쫄 굶어요. 그러나 우기에는 이 먹이가 많으니까는 쉽게 먹이를 잡을 수 있지만 배가 부르면 안 잡아요. 우리는 배가 불러도 막 잡잖아요. 그죠? 배 부른지도 모르면서 막 거의 터져갈 것 같은데도 마구 모으잖아요. 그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보호하고 관리하라는 그 중요한 책임과 의무도 같이 주셨거든요. 정복하고 다스리라에는 너희들이 저것을 통해서 먹고 배불러라 라는 뜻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싹쓸이로 다 잡아다가 죽여서 너의 이익을 취하라 이건 아니었거든요. 지금 그 동물 중에서 한 백, 천삼백여 종이 멸종 위기에 있고요. 많은 종이 멸종되어서 볼 수 없는 동물, 볼 수 없는 것들이 많다고 뉴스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다 사람들이 그래 놓은 거예요. 뭐, 뭘 위해서 그랬을까요? 돈을 위해서 그런 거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자기, 자기 집에 이렇게 그 동물을 잡아다가 가죽을 벗겨가지고 박제를 하면은 막 좋은 모양이에요. 막 자랑하고 싶고. 그것도 일부의 사람들이 그런 거지 뭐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여러분 그 화면을 통해서 한번 몇 가지 보십시다. 얼마나 인간이 잔혹한지. 페루에서는 그 큰 고래를 잡는 사냥하는 축제가 있대요. 저 바다 핏빛 보세요. 파란 바다가 저렇게 빨갛게 됐어요. 그리고 일본의 타이지 마을에서는 이제 돌고래를 사냥합니다. 돌고래. 배 위에 돌고래 이렇게 있죠.
예? 시뻘겋잖아요. 그 막 피바다잖아요, 그야말로. 그 다음에 코끼리 머리가 있어요, 없어요? 예? 코끼리. 코끼리 안 보여요?
보여요.
코끼리 머리가 없잖아요. 저거 왜 그랬을까요? 응? 상아, 상아. 상아 이렇게 밑에 그 턱까지 있는 뿌리채 뽑으려고 머리까지 뛰어갔대요. 얼마나 악랄합니까? 여러분, 그 우리가 먹는 닭, 돼지, 소, 얘네들도 비참하긴 매한가지예요. 닭은 땅을 한 번도 안 밟아, 안 밟아보고 다 우리 입으로 들어가요. 그 비좁은
닭장.
닭장에서 수십 마리가 함께, 돼지도 뭐 요만한 뭐 일 미터도 안 되는 공간에 죽을 때까지 서 있다가 비참하게 죽어요. 소도 마찬가지고. 이런 돈을 위한 또 먹을 것을 위한 대량 생산, 이런 것들도 역시 오늘 우리가 본 이 다스리라, 정복하라라는 말씀을 굉장히 크게 오해하고 잘못 해석하는 그런 겁니다. 성서에 대한 몰이해가 이런 안타까운 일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우리 사람이 필요한 만큼만 인도적으로 도살해서 먹으면 되는데 돈 많이 벌려고 대량 생산하고 뭐 그냥 부를 자랑하려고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다 한꺼번에 가지려고 하니까 문제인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자연의 이치나 섭리, 이거에 순응해야 되는데 자꾸 거부하려는 사람들 때문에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지구가 파괴됩니다. 계속 파괴되는 현장이 뉴스를 통해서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쓰레기 산. 우리 그 한강변에 뭐가 있었어요? 옛날에 쓰레기 산. 난지도. 거기 지나가다 보면은 일산 가는 길인데 지나가다 보면은 옛날에 막 냄새가 엄청났어요. 저 올림픽 도로까지 났단 말이에요. 냄새가. 근데 어떻게 됐죠 지금?
그 쓰레기 산이 산이 되었어요. 그리고 공원이 되었어요. 자연은 그렇게 자기의 치유 능력이 있는데 우리는 그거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이 그냥 안 좋은 것만 양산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피조물, 다른 피조물보다 못한 피조물이 되었어요. 지금은. 하나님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만들어 놨는데 그것을 거부하고 사람들은 만물의 영장이기커녕은 만물에 피해를 주는 가해자 역할을 하는 현실이 지금입니다. 뭐 환경 오염 문제가 심각합니다. 우리가 맨날 걱정하는 게 뭐예요 지금? 미세먼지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건강도 굉장히 안 좋아지잖아요. 건강. 우리가 옛날에는 듣도 보도 못한 병들이 엄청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게 다 다스리라, 정복하라 이 말씀을 너무 지나치게 오해해서 그런 거예요. 야, 다른 것들은 사람 먹고 살기 위해서 다 함부로 해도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지구 한쪽에서는 이렇게 막 부유해서 배 터져서 죽고 또 지구 한쪽 다른 곳에서는 배고파 죽는 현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 사람이 가져야 할 책임과 의무를 새롭게 상기할 필요가 우리가 지금 있어요. 성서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들여다봐야 됩니다. 창세기에 사람을 만드시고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 말씀이 오해되지 않는 그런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절 십, 십, 이십일 절을 봅시다. 창세기, 레위, 아니, 아니, <laughs> 자꾸 말이 헛나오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거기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신 이야기가 나오죠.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그렇죠? 안 나오나요?
나오.
예. 거기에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해요. 이스라엘에서는 잘 먹고 잘 살다 죽을 수 있었을 텐데 너 말 듣고 이 광야에 나오니까 굶어 죽을 판이다. 원망을 했어요. 하나님도 원망하고 모세도 원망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양식으로 주셨잖아요. 어떻게 주셨죠?
매일매일.
하루, 하루 분량. 그 다음에 토요일은 이틀 분량. 안식일 전날은 이틀 분량 주셨어요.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조금 더 모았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상했어요, 음식이.
예, 썩어버렸어요. 이 말씀에서 주는 의미가 매우 커요. 너무 필요 이상 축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나눠줘라, 같이 먹어라, 이런 거예요. 안 나눠주고 그냥 내 손에 꼭 쥐고 죽으니까 문제가 많은 거죠. 다른 사람도 죽이고 환경도 피폐되고 결국에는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여기에 가만히 눈을 돌려보면 생각나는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야고보서 신약 성경이죠. 히브리서 뒤에, 아, 여러분들은 이제 화면으로 다 볼 수 있죠? 지금.
네.
그럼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여러분 목소리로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네, 십오 절에 주목합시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런 말은 이렇게 눈에 안 들어오는 모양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뭐 그리스도인들이나 일반인이나 뭐 별 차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도리어 일반인보다 더 자린고비고 더 자기 욕심을 채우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누가복음 십이 장 보세요. 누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십이 장 또 찾아볼게요. 십이 장 십육 절 이십일 절. 거기 무슨 비유가 나옵니까? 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와요. 이 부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딱 소출이 많아지니까 나눠서 먹을 생각을 안 하고 뭐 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소출을 쌓아둘 창고만 지을 생각을 해요. 그리고 평안히 쉬, 쉬고 먹고 마시자, 즐거워하자, 이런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재물을 쌓아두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삶을 살아라 이런 거예요. 이 어리석은 부자의 삶을 수많은 사람들이 사니까 결국에 그 피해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가되는 겁니다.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창세기에 정복하라 다스리라에 대한 몰이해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 절 더 봅시다. 디모데전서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 십 절. 팔, 구, 십 절 봅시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 알 것이라. 부하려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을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함, 이게 가장 큰 문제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면 모름지기 돈을 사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하나님 위에 돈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옛날에 경주에 최부자가 있었대요. 최부자. 여러분 들은 분들 혹시 있죠? 최부자. 성만 나오네. 이름은, 이름은 혹시 아는 분 있어요? <laughs> 최부자라고 알려진 분은 그 삶의 좌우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주변 백리 안에, 그 자기 집 주변 백리 안에, 백리면은 몇 킬로예요? 예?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 굶는 사람은 없게 하라. 이 최부자가 그렇게 얘기했대요. 자기 집 주위 반경 사십 킬로미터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절대 굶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런 정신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제가 자주 그 해외여행을 가잖아요. 저 제주도라는 곳으로. 거기에도 또 이렇게 최부자 같은 분이 있어요. 김만덕이라는 여자분인데 여걸이었어요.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는 제주 땅에 자기의 전재산을 다 털어서 구혈미를 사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 나눠줘서 요새 그, 그분을 기리는 만덕 축제도 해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기 척박하니까 뭐 비상시를 위해서 조금은 뭐 우리가 축적할 수밖에 없는 사회이지만 너무 많이 축적하면 만나와 메추라기가 필요 이상으로 가졌을 때 썩는 것처럼 우리의 재물도 그렇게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좀, 좀 작게 욕심을 버리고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이다. 이런 말씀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조물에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피조물에게도 그냥 동물이라고 마음대로 우리가 함부로 마구잡이로 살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후손들이 고통을 안 받고 편안하게 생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오늘 아침 뉴스 잠깐 봤어요. 스쳐 지나가면서 이천오십 년에는 하계 올림픽을 할 수가 없대요. 육십, 삼십, 육십삼 퍼센트의 도시에서는. 왜? 날이 뜨거워서 하계 올림픽을 못 한답니다. 육십삼 개 도시에서는. 이천오십 년이면 우린 죽었을까? 어, 죽, 죽었을 수도 있겠네. 얘는 살아있겠네. <laughs> 주원이는. 우리가 좀 그런 얘기들 좀 그 나만 알지 말고 해야 돼요. 여러분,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거에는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무조건 우리가 다 잡아먹어서는 되는 게 아닙니다. 대량 생산 잘못된 겁니다. 환경을 좀 우리가 보호해야 됩니다. 쓰레기를 줄여야 됩니다. 저는 참 좀 부끄러워요. 우리 집에 그 이 일회용 쓰레기가 너무 많아. 뭐 집사람하고 나하고 막 이렇게 막 그 일반 음식을 시켜서 먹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맨날 저 그 배달 음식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내가 며칠만 없으면 산더미야. 그것 좀 혼을 내서 좀 바꾸도록 할 겁니다. 저도. 근데 애들이 머리 컸다고 안 듣더라고 말을. 때릴 수도 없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큰 고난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러나 마음대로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더 보호하고 돌봐서 피조물과 사람이 상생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성도가 됩시다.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주님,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오해해서 피조물, 피조물들을 마음대로 활용하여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들의 욕심과 욕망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어리석은 부자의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는 그런 삶을 다 치우고 온전히 피조물들과 상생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옳게 순종하는 성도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